아니, 나이 얼마 안 됐습니다.
관리를 못할 것 같아.
별로 차이 없어요, 딸내미하고.
어, 이승기 씨하고 우리 선우재덕 씨하고 살짝 눈웃음이 좀 닮은 것
어, 진짜.
어, 그래요?
같기도 해요. 어, 어, 어.
사실 그 나이 때는 괜찮았죠, 저도 좀. 그 나이 때는.
사십 년 만에 만난 첫사랑이라고 지금 오. 셀프 오프닝을 찍었는데요.
누구나 첫사랑의 그런 그 설레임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네. 사실 제가 오늘 그 얘기하려고 여기 나왔습니다.
아이가 세 명이죠?
네. 아들만 셋입니다, 제가.
어, 삼형제.
네, 삼형제 아빠입니다.
예.
네.
근데 왜 갑자기 그 사십 년 전에 또 첫사랑을 얘기를 하면.
우리 저 첫사랑 I love school 이런 데서 많이 찾잖아요.
야, 예. 아, 알렉스 오랜만에 들어보는데, 예.
알러스고 아, 정말 잊고 지냈었습니다.
예, 예.
근데 사실 그 첫사랑을요, 최근에 제가 만났습니다, 일하면서.
어떤 기분일까요? 사십 년 전에 첫사랑을.
아니, 그럼 우연찮게 아니면 혹시 뭐 연락이 되신 건가요?
저만 알고 있었죠. 제가 그 당사자는 모르고 있었죠. 제가 어렸을 때 자기를 좋아했다는 얘기. 예.
근데 중요한 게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첫사랑을 만났는데 저 아내분 알고 계세요?
네. 이, 이 방송 나가면 알겠죠, 뭐. 예. <laughs>
어, 알아서 하세요, 그거는. 예. 저, 개인적인 거니까요. 예.
개인적. 아니, 그럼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? 어디서 만나신 거예요?
사실 드라마에서 만났습니다. 배우입니다, 배우. 예, 예.
배우?
탤런트입니다. <laughs> 예, 예.
오, 선우재덕 씨의 첫사랑이 지금 배우이시라고요?
네, 네, 예.
우리가 얘기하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배우예요?
아, 그러면 과거에 저기 저만큼 인기가 많았었죠.
우와.
누구신지?
저는 이름이 네 자인데 그분은 두 자입니다.
어? 부자?
그, 그래서 궁합이 많습니다.
부자.
김청 씨라고. 예.
진짜?
예.
아, 두 분이서 동창이세요?
김청 씨가 첫사랑이세요?
근데, 근데 다들 동창이라 그러면 놀래죠. 누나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죠. 사실 청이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 역할을 많이 했고,
예.
네.
예.
전 최근에 들어서 이제 아빠 역할을 가끔 하거든요. 연기 생활도 오래 먼저 시작했고. 근데 그 청이가 어렸을 때
아, 청이.
아니, 우리가
어, 저 심청인 줄 알았어요, 심청이.
소청인지.
사실 청이가 초등학교 때 너무너무 이뻤습니다. 사실 걔가 별명이 공주병이었거든요. 엄마, 어머니가 이렇게 항상 이쁘게 차려입고.
예.
근데 저는 초등학교 때 키도 되게 작았어요. 그리고 코도 좀 흘리고 코찔찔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항상 뭐 걔 주위에는 남학생들이 떠나질 않았으니까 어느 날 내가 용기를 내서 비 오는 날 무슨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필통이랑 그 곰인형을 제가 선물을 사가지고 걔네 집 앞에서 기다렸습니다.
네.
한 삼십 분 정도 기다리고 있는데 집안에서 이상한 놈이 하나 뚝 나오는 거예요. 어. 등치 이만한 강호동 씨 같이 생긴 사람이.
예. 예.
그때 당시에 그 친구가 우리 학교에서 싸움을 제일 잘했어요.
아.
그래갖고 이제 너 임마 여기 왜 왔어? 사실은 내가 저기 청이 좋아한다. 거기서 무슨 용기가 난지 모르겠습니다. 그 얘기를 했죠. 어떻게 됐겠습니까?
어, 바로 맞았을 것 같은.
진흙탕에서 아주 엄청나게 두들겨 맞았어요, 진짜로.
단지 김청 씨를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.
근데 청이는 그 사건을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. 걔는 집안에 있었고 그 친구만 나왔으니까. 근데 사실 그때 제가 사갖고 간 인형이 그 진흙탕에 그 진흙물에 그거 목욕시켜가지고 한 삼 일 동안 제가 좀 가슴앓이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.
영화네요, 영화.
예.
와. 저희는 참 듣기 참 좋은 얘기인데 댁에서 보시는.
예.
아니 이제 뭐 우리 집사람은 이제 성인이 돼서 첫사랑이고.
아,
아니 진짜로 그건 그렇고.
예.
<laughs> 아,
어, 지금 저기 니트 색깔보다 더 빨가세요.
다 알고 있는 정말 유명한 배우 김청 씨가 선우재덕 씨의 첫사랑이었다고도 너무 놀랐고요.
예. 예.
그러면 김청 씨도 선우재덕 씨가 첫사랑이었다고 알고 있어요?
청이는 몰랐어요. 한 십여 년 전에 SBS 공개홀에서 딱 마주친 거예요. 어. 저기서 걸어오는데
예.
그냥 기분이 이상, 묘한 거예요. 그때 그, 예, 그때 그 기분이 진짜로.
첫사랑이 묘한, 예.
어. 그래서 딱 만났는데 사실은 내가 초등학교 너의 친구다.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초등학교 때 너를 너무너무 좋아했었다. 이런 사실 거기서 제가 고백을 했죠. 그래서 청이가 하는 말. 야, 이 자식아, 그럼 너 전화해서 얘기를 하지, 이제. 근데 사실
근데 김청 씨는 언제 또 다시 만나고 십 년 전에 만나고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?
그리고 이제 거기서 헤어졌다가 이제 동창회 그 뒤로 가끔 나가서 부탁.